사암침쟁이들의 자존심 사암침법 TV 정기방송 사암침법 기초틀잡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 주제는 사암침법 기초틀잡기 족태음습 비토경편인데요. 족태음습 비토경하면 immune system, 면역력, 그렇습니다. 코로나19 또는 암과도 관계가 있는 족태음습 비토경 또는 비장의 허증이란 무엇이고 실증이란 무엇인가 의 과학적으로 암의 원인을 한번 고찰해 봅시다.
허허 실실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의 암 돌연변이는 무작위 DNA 복제 실수로 인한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이러한 오류들이 중요한 장기의 유전자에 영향을 미친다면 암이 발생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생활 환경이나 또는 섭생을 잘 못하면 돌연변이 세포의 수를 증가시킨다. 세 번째 요소는 상속, 즉 유전. 세포 돌연변이 세 번째 유전적 요인.
이 논문 발제자는
발제자는 키보드를 타이핑하는 것, 네, 그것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쉽게 설명합니다. 논문 제출자는 키보드 입력을 예를 들어 이 모든 과정을 설명하는데요. 우리는 타이핑 중 종종 오타를 경험합니다.
아무도
완벽하게 입력할 수 없기 때문에 오타가 무작위로 발생합니다. 무작위로 발생하는 세포 돌연변이는 타이핑 때 오타와 같습니다. 이것은 정상적인 세포가 분열할 때 발생하는 돌연변이와 같습니다. 물론 피곤한 상태에서 타이핑하거나 행동 환경 요인은 피곤, 면역력 저하, 스트레스 등등 그것은 타이핑할 때 오타 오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산만하면 더 많은 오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행동 환경 요인은 스트레스를 포함해서 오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정 행동이 DNA에 추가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는 것처럼 이것은 섭생 잘못, 나쁜 습관, 나쁜 환경에 노출되는 것, 그로 인해서 돌연변이 세포가 더욱더 가중되는 것과 같다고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재고 입력키와 같은 키보드의 공장 결함 또는 이것은 구글 번역기 돌려서 이래요. 어쨌든 공장 결함, 즉 출고될 때부터 불량품인 키보드가 그러면 오타 확률을 더더욱 높이겠죠? 다시 읽어드립니다. 공장 결함, 출고될 때부터 불량품 키보드는 유전된 돌연변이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유전된 요인이 DNA에 더 많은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는 것처럼 유전적 요인은 유전자 복제 오류의 발생을 증가시킵니다. 췌장암을 예를 들어서 이상 일련의 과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하면서 이게 화자 두 분은 설명합니다. 췌장암을 유발하는 세포 돌연변이의 4분의 3은 췌장암은 세포 분열 중 무작위로 발생하는 오류로 인한 것입니다. 무작위로 발생하는 오류로 인해서 췌장암이 걸릴 수 있다. 췌장암의 75%는 무작위 돌연변이 세포 복제 때문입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런 의미에서 두 명의 과학자는 bad luck 라고 말합니다.
Let's look at pancreatic cancers as an important example of these principles. About 3/4 of the mutations that cause pancreatic cancers are due to errors made during the division of normal pancreas cells. That is bad luck. That is bad luck. That is bad luck.
그런 의미에서 그것은 재수가 없어서 걸렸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췌장암의 75%는 랜덤으로 발생하는, 내가 어떠한 행동을 했든지 관계없어. 섭생을 잘했든 잘못했든 어쨌든 그것보다도 일단 1차적으로 랜덤으로 무작위로 발생하는 세포 복제 오류, 그 중에서 돌연변이 세포, 그것이 주요 장기, 여기 췌장암의 경우는 췌장에 특히 불량률이 높았었다. 그러니까 그것은 내 의지와 관계가 없는 거니까 아우, 재수가 없어, 재수가 없어서 걸렸어, 이렇게 되는 거지. 췌장암을 일으키는 돌연변이의 20%는 환경, 즉 섭생 잘못입니다. 암에 노출되는 어떤 작업 환경, 섭생 잘못, 흡연 등등 여러 가지 잘못, 불량식품. 그러니까 췌장암 환자의 75%는 무작위로 랜덤으로 발생하는 세포 복제 오류 때문이고 20%는 섭생을 잘못해서 그렇다. 췌장암이 일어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노출됐거나 섭생 잘못. 그러니까 내 잘못 20%. 그리고 췌장암을 일으키는 돌연변이의 5%는 유전적 결함 때문이다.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췌장암의 원인 중 75%는 세포 복제 시 랜덤으로 발생하는 무작위로 발생하는 돌연변이 세포 때문이고, 췌장암 원인 중 20%는 섭생 잘못 때문에 발생한 돌연변이 세포 때문이고, 췌장암의 원인 중 5%는 유전적 결함으로 돌연변이 세포를 가중시켰기 때문이다. 암 만만한 것 아니에요. 무책임하게 아 이거 먹으면 돼, 아니 이리 와 내가 치료해 줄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의과학적으로 사고하지 않으면 안 돼요. 불량률을 최대한 줄이는 행동, 그것은 췌장암의 경우 내가 할 수 있는 건 20% 밖에 없어요. 20%. 물론 자궁경부암의 경우는 백신을 맞으면 자궁경부암에 걸릴 확률이 현격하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암 상식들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말을 절대로 하시면 안 돼. 힐러들은. 아니, 서의 치료받아서 그게 암이 나? 오늘날 이렇게 평균 수명이 높아진 건 무조건 서의학 덕분이에요. 무조건 서의학 덕분이에요. 그러니까 단일 암으로만 계속 갖게 그렇게 관리를 잘 하면 생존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돌아가실 때까지 평균 수명으로 돌아가시고, 물론 모든 암을 다 치료할 수 없고 모든 암의 전이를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서의학 치료로. 그것은 동의학이 담당하면 합리적인 대체의학이 도움 주면 돼요.
해요.
사암침의학이 도움 주면 돼요. 그러나 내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서의 치료는 무조건 중단해라고 말하면 그것은 아주 무모한 짓이에요.
라고
아주 무모한 짓, 무책임한 짓이고 환자를 두 번, 세 번 울리는 짓이고. 얘기 들어보면 5천만 원만 가져와. 또 평생 내가 책임질게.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4천만 원, 5천만 원 내게 가져와. 그럼 너 죽을 때까지 내가 책임질게. 어떻게? 어떠한 곳인데? 그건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민망스러워서. 하긴 그런 데가 있다니까. <laughs> 결국 췌장암을 비롯한 거의 모든 암의 원인은 세포 복제 과정에서의 오류 돌연변이 세포 때문입니다. 무작위로 돌연변이 세포가 발생하는 것, 그것이 75%의 췌장암의 원인이다. 20%는 맞아요. 스트레스 맞아요. 잘못 먹고 맞아요. 잘못된 습관, 나쁜 환경. 그건 20%. 근데 그 20%는 그것도 역시 돌연변이 세포를 증폭시켰기 때문에 암에 노출되는 것이다 이거예요. 유전도 있다는데 맞아요. 유전적 결함으로 세포 돌연변이를 더욱더 증폭시킬 수 있다. 합리적인 견해를 가지셔야 돼요. 합리적인 견해, 무작위로 섭생 잘못, 유전적 결함, 이것이 돌연변이를 통해 일어나는 암세포, 암의 원인입니다. 물론 누구나 암 발생률을 더욱더 높여주는 나쁜 생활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여기 과학자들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의 행동이 완벽합니다.
그들은
나는 담배 한 대 못 피우고 술은 매일 밭에도 못 간다네. 건강식, 웰빙 엑서사이즈, 스트레스를 적게 얻는 것 등등으로 행동이 완벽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에 걸렸다면 이것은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많은 암 환자들 중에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길래 이렇게 고통을, 하느님 도대체 왜 이런 시련을 저에게 주시나이까? 십일조도 열심히 교회에 갖다 냈고요. 전도도 열심히 했고요. 나쁜 짓 안 했고요. 이웃에게 가급적이면 사랑으로 대했고요. 그런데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그런다고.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길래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한다니까. 그런데 이 두 분의 과학자들이 하는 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에 걸렸다면 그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단지 운이 나빴을 뿐입니다.
That is bad luck. That is bad luck. That is bad luck.
즉, 돌연변이 세포가 중요 장기 하필이면 더 많아졌어. 내가 완벽, 아니 완벽이란 말은 좀 어폐가 있지만 완벽하게 건강 생활을 해왔는데 남에게 나쁜 짓도 안 하고. 여기서 그냥 아주 짧게 법륜 스님의 몇 년 전의 말씀을 인용해 보면 인터넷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 법륜 스님 치고 전생과 윤회 이렇게 쳐보시면 나오는 에피소드 있어요. 법륜 스님 왈, 부처님은 전생과 윤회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았다. 오히려 전생과 윤회는 브라만 사상으로 인도에서 지배계층이 하층 계급민들을 압제하고 부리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는 것을 오히려 이것은 사기다, 이것은 구라다 라고 외친 게, 그러니까 법륜 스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게 아니라 부처님은 오늘날 표현으로 말하면 그거 구라야 라고 사회운동을 하신, 말하자면 진보운동을 하신 게 불교의 시초예요. 부처님은 전생과 윤회를 가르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이런 데서 이런 오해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윤회라는 이 사상, 윤회 사상의 원뿌리는 지금부터 5000년 전 인도의 토착 세력인 드라비다족의 사상입니다. 그것이 인도의 브라만교가 들어와서 아리안족이 인도를 침략해서 인도 대륙을 지배하면서 자기들 사상이 주류를 형성하고 이 드라비다족 사상은 다 없앴는데 그 중에 드라비다족 사상이 브라만 사상에 들어와서 그대로 남아서 거기에서 또 자리 잡은 게 뭐다? 윤회 사상. 그 브라만 사상의 허점을 비판하면서 나온 게 불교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 불교, 석가모니 부처님의 근본 가르침에서는 오늘 우리가 얘기하듯이 이런 식으로 뭐든지 다 전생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 없어. 이 세상에 세 가지 어리석음이 있다. 하나가 사주팔자 타령, 하나가 전생 타령, 하나가 하나님 타령.
전생의 잘못이 아니고 하느님이 시련 주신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
정말 답답해. I wish I hadn't smoked so much. 나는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웠어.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고 자책하는 사람. How did this happen? I eat right. Exercise good. I never smoke. 그런데 왜 암에 걸렸어? 네, 암. 어떤 사람은 이 한자 암을 두고서 또 환자들을 우롱합니다. 병질 엄자 안에 입구자가 3개, 몇 산자가 밑에 받치고 있으니까 욕심이 많으면 암 걸린다. 그러니까 욕심이 산처럼 쌓이면 암 걸린다. 그런데요, 욕심이 과도하면 암에 걸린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 한자 암은 암세포 자체는 욕심이 많다. 그러니까 암 환자를 두 번 실망을 시키는 표현을 하면 안 돼. 모든 부자가 악한 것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돈 많고 악한 사람이 암에 더 걸립니까? 아니면 열심히 살아가는 중산층 이하 서민들이 암에 더 걸립니까? 부자들은요, 담배 거의 안 펴요. 소주 이런 거 잘 안 마셔요. 돈은 산처럼 쌓아놨는데 벌었는데 이거 쓰기 전에 죽으면 억울하거든. 그래서 건강을 해치는 일은 거의 안 해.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해. 그런데 중산층 이하 서민들은 가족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열나 일해. 나쁜 환경에 노출되고 암에 걸린 나쁜 환경에 더 많이 노출되고, 그래서 암은 착한 중서민층이 더 많이 걸리고 악랄한 부자들은 덜 걸린다니까. 욕심이 산처럼 쌓여서 암에 걸렸다? 그런 구라는 치지 말라. 그건 구라다. 그런 표현하지 말라. 암은 암세포 자체가 욕심이 많은 것을 표현한 글자다. 바로 알아야 한다. 그러나 어쨌든지 간에 담배를 많이 피웠던 좋은 환경, 좋은 생각, 웰빙, 좋은 음식, 올바른 식습관, 그랬는데도 암에 걸렸다? 두 과학자들이 말한 것처럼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악랄한 정치인들, 악랄한 부자들은 더 암에 걸려야 되는데 서민들보다 덜 걸리거든. 일부 암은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탐지 방법, 즉 돌연변이 세포수를 줄이는 것에 더욱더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로 존스 홉킨스 대학의 암의 원인에 대한 해설은 끝나는데요. 암 치료를 위한 대체요법들을 생각해 보십니다. 지난 셋째 주 일요일에 오셨던 분, 네, 같이 봐주세요. 그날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웰빙 수준의 요법으로는 암 치료가 안 됩니다. 암전이 예방할 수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인터넷에 떠도는 각종 대체요법 중에 대부분 보면 우리가 궁핍하고 못 살던 시절에 먹었던 구황식품들, 네? 그것이 웰빙 음식으로 둔갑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을 즐겨 먹거나 또는 안 하는 것보다 하면 건강에 좋은 웰빙 수준의 대체요법으로는 암 치료 안 되고요. 암전이 예방 안 돼요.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의사가 못 고치는 병은 누가 고치란 말이냐. 그러면 의과학적으로 더욱더 고찰해야죠. 환자보다 못한 암 상식으로 환자를 도와준다고요? 그건 구라죠. 그건 구라예요. 다시 읽어드립니다. 암 치료를 위한 대체요법들, 건강을 위한 웰빙요법 수준으로는 안 된다. 의과학적인 근거에 기인하지 않은 비법, 비술 등은 혹세무민 미망이다 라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사암침법 기초 틀잡기 족태염서 비토경편 바로 들어갑니다.